안녕하십니까? 세종의 지혜로 인생의 지도를 그리는 시간입니다. 조선 왕실의 역사는 왕위 계승을 둘러싼 피비린내 나는 왕자의 난으로 얼룩져 있습니다. 세종대왕의 아버지 태종 역시 형제들을 죽이고 왕위에 올랐습니다. 이 모든 것을 지켜본 세종은 자신이 떠난 뒤 자식들이 똑같은 비극을 겪게 해서는 안 된다고 굳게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살아생전 맏아들 문종을 세자로 일찌감치 책봉하고 수십 년간 자신의 곁에서 정무를 배우게 하며 후계자로서의 권위를 단단히 세워주었습니다. 재산을 물려주고 권력을 이양하는 과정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알았기에 미리 준비하고 정리하여 분쟁의 씨앗을 없애려 했던 것입니다. 이 세종의 철저한 준비는 오늘날 부모가 남긴 유산 때문에 평생의 우애를 저버리고 원수가 되는 형제들에게 서늘한 경고를 던집니다. 상속은 부모가 자식에게 주는 마지막 선물이지만 동시에 형제 관계를 시험하는 가장 잔인한 시험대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 평범한 형제를 하루아침에 원수로 만드는 결정적인 실수 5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형제 간 상속 분쟁의 가장 큰 씨앗은 역설적이게도 자식들을 믿는다는 부모의 마음에서 출발합니다. 내가 없어도 너희들끼리 알아서 잘 나누겠지. 이 말처럼 무책임한 말은 없습니다. 명확한 유언장 하나 없이 세상을 떠나는 것은 자식들에게 재산과 함께 분쟁의 폭탄을 함께 던져주는 것과 같습니다. 부모의 침묵 속에서 자식들은 각자 다른 해석을 내놓기 시작합니다. 장남인 내가 더 받아야 한다. 딸이라고 차별할 수는 없다. 어머니가 나한테는 이렇게 말씀하셨다와 같이 각자의 입장에서 자신에게 유리한 기억과 논리를 내세웁니다. 부모가 남긴 것은 믿음이 아니라 해석의 여지가 너무 많은 혼돈일 뿐입니다. 세종이 미리 후계 구도를 정리했듯이 부모 또한 자신의 뜻을 명확한 법적 문서로 남겨두는 것이 자식들의 우애를 지켜주는 마지막 사랑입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 한 형제가 이렇게 주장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아버님 병수발 다 들었으니 재산을 더 받아야 한다. 어머니 생활비를 몇 년간 내가 다 드렸으니 내 몫이 더 크다. 바로 기여분을 주장하는 것입니다. 물론 더 희생하고 헌신한 자녀의 노고는 존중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그 희생의 크기를 돈으로 환산하려는 순간 형제 관계는 진흙탕 싸움으로 변질됩니다. 다른 형제들은 그럼 나는 어릴 때부터 속 한 번 안 썩이고 효도한 것은 무엇이냐? 너만 드린 게 아니라 나도 용돈 드렸다라며 반박합니다. 마음으로 했던 효도는 객관적인 증거가 남지 않기에 결국 서로의 마음에 지워지지 않는 상처만 남기는 감정 싸움으로 번지게 됩니다. 부모는 열 손가락 깨물어 안 아픈 손가락이 없다고 하지만 유독 한 자녀에게 더 많은 것을 해주었을 수 있습니다. 결혼할 때 집을 사주거나 사업 자금을 대주는 등 사전 증여를 해준 경우입니다. 문제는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이 사실이 공평하게 고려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미 많은 것을 받은 자녀는 그것은 사랑이었을 뿐 상속과는 별개라고 주장하고, 다른 자녀들은 명백한 불공평이라고 주장합니다. 시작 전부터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상속 재산을 나누려 하니 갈등이 생기지 않을 수 없습니다. 부모의 살아생전의 편애가 죽은 뒤 자식들을 원수로 만드는 비수가 되어 돌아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형제들끼리 원만하게 합의를 시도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각자의 배우자들이 상속 문제에 끼어드는 순간 문제는 걷잡을 수 없이 커집니다. 피를 나눈 형제 사이에는 수십 년간 쌓아온 정과 미안함이라도 있지만 배우자들에게는 그런 감정적 부채가 없습니다. 그들은 오직 내 남편, 내 아내, 그리고 우리 가정의 이익이라는 명확한 기준으로만 상황을 판단합니다. 당신 형제들에게 너무 양보만 하지 마. 법적으로 우리 몫을 정확히 찾아와야 해. 배우자의 논리는 형제 간의 정보다 현실의 이해득실을 앞세우게 만들고 결국 가족 간의 싸움은 집안 대 집안의 냉정한 법적 다툼으로 번지게 됩니다. 상속 과정에서 가장 슬픈 실수는 모든 것을 돈으로만 환산하는 것입니다. 부모님의 손때가 묻은 시골집, 온 가족의 웃음소리가 배어있는 아파트, 어릴 적 사진이 가득한 앨범. 이 모든 것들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추억이자 가족의 역사입니다. 하지만 상속 분쟁이 시작되면 이 모든 것은 그저 처분해야 할 부동산과 동산이 될 뿐입니다. 이 집은 당장 팔아서 현금으로 나누자는 차가운 계산 앞에서 형제들이 함께 공유했던 소중한 시간과 기억의 가치는 무참히 사라져 버립니다. 돈은 나눠 쓸지 몰라도 그들은 돈보다 훨씬 소중한 것을 영원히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상속 과정에서 형제를 원수로 만드는 5가지 결정적인 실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부모의 침묵, 기여분의 전쟁, 불공평한 사전증여, 배우자의 개입, 그리고 모든 것을 숫자로만 계산하는 태도입니다. 세종이 평화로운 승계를 위해 미리 길을 닦아놓았듯이 상속 문제 역시 미리 준비하고 투명하게 소통하며 돈의 가치보다 가족의 우애를 우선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물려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유산은 집이나 땅 문서가 아닙니다. 부모가 없더라도 서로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형제 간의 깊은 사랑 그 자체입니다. 그 가장 큰 유산을 돈 몇 푼 때문에 잃어버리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